자, 오늘은 턱걸이를 한 개도 못하거나 또는 다섯 개 미만으로 하시는 분들이 턱걸이 대신해서 보조 운동으로 하시면 좋은 운동을 설명드릴 거예요. 보통 턱걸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보조 운동으로 또는 보조 기구로 사용하는 게 지금 같은 밴딩이에요. 밴딩에 대한 걸 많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이 밴딩 자체가 생각보다 효과적이지 않아요. 왜 효과적이지 않냐면 일단 밴딩의 특성부터 한번 보자고요. 밴딩은 우리가 다리를 걸고 지금처럼 당겼을 때 탄성은 강해지고 올라오면 탄성은 떨어져요. 그리고 이 올라오는 부분에 반동이라는 게 만들어지죠. 그렇다면 내려갔을 때, 내려갔을 때는 강한 탄성이 붙었다가 올라오면서 탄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만들어질 거고, 그 중간에 반동이라는 부분 안에서는 근육이나 관절에 힘이 빠지는 구조가 만들어진다란 얘기가 되겠죠. 이 얘기를 가지고 오늘 얘기를 한번 풀어가 볼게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밴딩이라는 거의 탄성에 대한 문제점이 한 개 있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거 말고도 한 개 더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우리 몸의 운동은 두 가지의 구조를 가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한 개는 열린 사슬 구조에 대한 운동이고, 한 개는 닫힌 사슬에 대한 구조의 운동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렵게 느껴지는데 쉽게 얘기하면 열린 사슬 구조의 운동은 팔이나 다리가 움직여서 운동하는 거고, 닫힌 사슬 구조의 운동은 팔이나 다리가 아니고 몸통이 움직여서 운동하는 것을 말해요. 자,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열린 사슬 구조의 운동은 뭐가 있죠? 팔로 움직이는 거는 벤치프레스. 그렇죠. 상체는 고정돼 있고 팔로 움직여지죠. 이두컬. 마찬가지로 상체는 고정돼 있고 팔로 움직여지죠. 다리는 어떤 게 있죠? 레그 레이즈. 이런 동작들은 전부 다 열린 사슬 구조의 운동이에요. 그럼 닫힌 사슬 구조의 운동은 뭐가 있을까요? 지면에 손을 대고 하는 푸시업, 또는 바를 잡고 상체를 들어 올리는 턱걸이. 이런 것들은 팔이 고정되어 있고 상체가 움직여지죠. 마찬가지로 스쿼트. 스쿼트도 다리가 고정되어 있고 몸통이 움직여지는 구조죠. 자, 그렇죠. 팔이나 다리가 움직여지면 열린 사슬 구조 운동, 그리고 몸통이 움직여지면 닫힌 사슬 구조의 운동이에요. 자, 그러면 턱걸이는 닫힌 사슬 구조의 운동이죠. 닫힌 사슬 구조의 운동과 열린 사슬 구조의 운동은 정반대의 효과를 보여요. 자, 쉽게 얘기해서 열린 사슬 구조의 운동은 가동성이 뛰어나고요. 그리고 고립 운동이 가능해요. 그리고 관절의 부담은 줄어들죠. 반대로 닫힌 사슬의 구조의 운동은 고립 운동이 불가능해요. 등이면 등, 몸통 앞이면 앞, 전체를 다 쓰는 거지 한 부위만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 몸통에 대한 거를 하중을 지탱해야 되다 보니까 관절의 부담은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닫힌 사슬 운동은 가동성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열린 사슬 구조의 운동에 비해서. 자, 지금 이 얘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접근해 볼게요. 밴딩은 탄성이라는 게 붙는데 이 탄성에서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탄성 부분에 줄어드는 탄성 부분에 힘이 받쳐지는 부분도 있지만 중간에 힘이 빠지는 부분이 만들어지겠죠. 밴딩이 늘어났다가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탄성 때문에 그때 근육에는 힘이 빠질 거고 가뜩이나 관절 부담이 많이 생기는 운동에서 관절에 대한 하중이 갑자기 급격하게 걸리는 현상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밴딩을 걸고 풀업을 하는 동안에 관절에 대한 손상이 생길 수 있다라는 전제가 만들어지겠죠. 이 부분 때문에 안 좋은 이유가 한 개일 거예요. 그리고 밴드의 탄성 때문에 우리가 몸을 당길 때 어떤 특정 부위에서는 힘이 강하게 들어오다가 어떤 부분은 힘이 안 들어오고 또 어떤 부분은 힘이 강하게 들어오는 이런 힘의 불균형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근육이 지속적인 힘을 쓰고 저항을 받는다라는 게 불가능해진다라는 거겠죠. 우리가 케이블 기구 중에 제일 좋은 기구는 뭐죠? 도르래. 얼마나 도르래가 힘에 대한 연속성이 좋으냐에 따라서 이 케이블 기계는 좋은 기계고 이 케이블 기계는 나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밴딩은 케이블 기계로 봤을 때는 제일 싸구려 기계에 속한다라는 거겠죠. 자, 그럼 밴딩을 쓰지 않고 우리는 어떻게 턱걸이에 대한 보조 운동을 진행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여기에 대한 얘기를 드릴게요. 집이라면 문틀에 걸어놓은 턱걸이 봉이라든가 또는 웨이트장이라든가 power rack이 있다면 지금처럼 rack을 내 명치 정도에 설치를 합니다. 그렇죠. 명치 정도에 놓게끔 만들어요. 그리고 똑같이 턱걸이를 잡고 밑으로 내려가세요. 지금처럼 내려가시면 엉덩이가 달랑말랑 할 정도로 내려와 주실 거예요. 만약에 엉덩이가 완전 닿으신다면 손의 넓이를 조금 더 넓게 잡거나 아니면 조금 더 rack의 위치를 조금 더 올리세요. 턱걸이에 대한 설명은 지금 이 영상에서 뺍니다. 빼고 지금 동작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지에 대한 설명만 드릴 거예요. 자, 엉덩이가 달랑말랑 할 정도에서 똑같이 턱걸이 자세를 잡고 몸을 올라오는 부분에 대한 걸로 접근합니다. 이때 뭐가 케이블처럼 밴딩처럼 내 몸에 대해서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건 바로 하체입니다. 우리 몸은 어떤 케이블 기계보다 더 정교하게 움직이고 더 세밀하게 움직여져요. 그렇다면 내 하체에 대한 부분에 힘을 어느 정도 주냐에 따라서 웨이트 무게가 가벼워지기도 할 거고 무거워지기도 하겠죠. 그리고 또 한 개 더는 그게 세밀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턱걸이하고 똑같이 올라갔다 내려오는 부분에서 똑같은 균등한 힘을 주거나 또는 그 힘을 중간중간 부하를 내가 원하는 만큼 조절해서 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동작을 하시면 밴딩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고 등에 대한 자극점은 훨씬 잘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만들어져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을 어깨 넓이 정도 잡고 엉덩이를 땅에 닿을랑 말랑 할 정도로 된다. 이때 시선은 발을 보고 그대로 끌어당기면서 올라간다. 이때 웨이트의 조절은 하체, 허벅지가 그 웨이트에 대한 조절을 한다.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끌어올릴 때 지금처럼 엉덩이가 앞으로 밀려서는 안 된다. 엉덩이를 앞으로 미는 게 아니고 엉덩이를 밑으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을 가지고 턱걸이를 진행한다. 절대 앞으로 밀리게 해서는 안 된다. 발의 위치는 너무 멀어지면 끌어당길 때 허벅지가 앞쪽으로 밀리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자세가 되지 않을 거고, 너무 가까우면 하체에 대한 비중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자극점을 찾기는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상체를 똑바로 펴고 자세를 낮췄을 때 이 각도가 사십오 도에서 육십 도 정도 되는 각도를 택해서 진행을 하시면 엉덩이가 앞으로 밀리지도 않고 하체에 대한 개입이 그렇게 강하지 않게끔 턱걸이를 진행할 수 있다. 지금처럼 진행하시면 턱걸이에 대한 효과는 그대로 낼 수 있고, 그리고 내가 한 개를 못 하더라도 턱걸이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영상에서 이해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밴딩에 대한 탄성으로 턱걸이에 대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그 부분이 턱걸이한테 그렇게 도움이 안 된다라는 부분 한 개. 두 번째는 열린 사슬 운동과 닫힌 사슬 운동에 대한 운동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턱걸이는 닫힌 사슬 운동이고 lat pulldown은 열린 사슬 운동이다. 그래서 lat pulldown이 턱걸이를 대체해 줄 수는 없다. 그렇다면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턱걸이에 대한 보조 운동은 지금 제가 했던 이 운동만 한 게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 운동을 한번 연습해 보시고 턱걸이에 대한 부분 안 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고, 턱걸이가 되시는데 내가 턱걸이를 다 하고 마지막에 조금 더 쪼아주고 싶은 사람들도 지금 같은 동작을 같이 진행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인 운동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